자, 보시죠. 자, 여기 의제매입세 공제라는 겁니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많이 이론이 진짜 어려워요. 자, 이론이. 근데 우리 시험에서 이론은 출제 잘하지만 이 의제매입세 공제를 왜 해주는지는 여러분들 쓸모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혹시라도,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 항상 할 때 고민이 뭐냐면 설명을 안 드리면 여러분들이 왜 저걸 해야 돼? 라고 표정이 이제 안 좋으세요. 그래서 이제 설명합니다. 그랬더니 이제 무슨 말이야? 라고 해서 이해가 안, 어? 부하세, 부하세. <laughs> 좋은 질문이에요. 방금 때릴 뻔했어. <laughs> 이씨. 여기 있다. 47. 여기 있다. 좋은 질문이에요. <laughs> 농담이고, 농담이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의제매입세 공제가 이제 왜 되는지 설명을 합니다. 설명하면 또 멘탈이 나가요, 여러분들이. 왜 어려워서. <laughs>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그래도 여러분들 설명하는 게 낫죠. 왜 해주는지는. 그렇죠? 이 현실에서 의제매입세 공제는 진짜 중요하거든요. 음식점이든 요런 데, 특히 음식점이나 제조업 하시는 분들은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설명하긴 할 건데, 혹시라도 이거 왜 의제매입세 공제를 해주는지 이해가 안 되시면은요, 그냥 암기하면 되겠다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셨죠? 해볼게요. 자, 의제매입세 공제를 해석해보면 뭐냐면, 실제로는 매입세액을 부담하지 않았어요. 실제로는 매입세액을 부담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항상 의제나 간주라는 말이 들어가면 그건 아니지만 그걸로 보겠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해석하면 매입세액을 부담하진 않았지만 매입세액이 있는 것처럼 봐서 공제해주겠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승질나지. 세법이 이런 것 때문에 좀 어려워요. 그렇죠? 해볼게요. 자, 보세요. 그래서 주인공은 누구냐면 C입니다. 그거 생각해 주시면 돼요. 누구냐면, 왜 이래, 이거? 이거 아닙니다. 네, 누구 생각해 주시냐면, 파리바게트? 맞죠? 파리바게트나 뭐 CJ 제일제당 같은 데 있죠, 여러분들? 그런 데 생각해 주시면 돼요. 요즘 막 김이랑 유명하더만, 그죠? 김이랑 라면 수출. 외국에서 막 장난 아니라면서요? 김하고 라면. 관심 없어? <laughs> 그죠? 나 먹고 살기 바쁘긴 하죠. <laughs> 네, 해볼게요. 자, 여기 위에 있는 100원이 뭐냐면 이거 위에 있는 숫자 있죠? 이 위에 있는 숫자는 해당 사업자들, A라는 사업자는 10% 사업자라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B라는 사업자는 면세 사업자라는 뜻이고, C는 10% 사업자, 그리고 여긴 소비자, 그리고 C가 주인공이고요. 여기 위에 있는 100원은 뭐냐면 100원, 400원, 500원은 이 사업자들이 만들어내고 싶은 부가가치예요. 그래서 이걸 좀 이해하셔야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가지고, 그래서 위에 있는 A라는 사업자는 100원의 이익을 만들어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부가가치는 그냥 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A 사업자가요, 100원의 이익을 내고 싶은데 매입한 금액이 없답니다. 하나도 없대요. 그럼 매입한 금액이 하나도 없다라는 건 100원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는 면세사업자인 B한테 얼마에 팔면 될까요? 매입한 게 0이다라고 하면 100원에 팔면 100원의 이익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A가 B한테, 면세사업자인 B한테 100원에 팝니다. 그럼 여러분 질문 좀. 그러면 A 같은 경우에는 면세사업자인 B한테 100원에 팔았을 때 매출세액 10원을 징수할까요? 안 할까요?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매출세액을 낼지 말지는 무조건 매출자 기준이에요. 매출세액을 낼지 말지는 무조건 매출자 기준이기 때문에 요 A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10% 사업자니까 매출한 100원에 10%인 10원을 세무서에 무조건 갖다 내야 돼요. 갖다 내야 되다 보니까, 그래서 갖다 내야 되다 보니까 상대방이 면세 사업자든 영세율이든 네, 뭐 소비자든 상관없어. 무조건 10% 때려버려요. 그렇죠? 부가가치세는 항상 원칙이 공급 받는 자들 받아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A는 면세 사업자인 B한테 100원에다가 부가가치세 10원까지 걷어서 일단 10원을 세무서에 갖다 낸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면세 사업자도 10% 사업자한테 매입하면 매입세액 줍니다. 알죠? 면세라는 거 매출할 때나 적용이 되는 개념이에요, 일단. 자, 그러면 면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 부가가치세 10원이 매입세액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우리가 매입세액을 공제를 받으려면 두 가지가 있어야 돼요. 뭐냐면 내가 매입세액을 부담했다라는 적격증명 서류가 있어야 돼요. 뭐 세금계산서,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그럼 당연히 A한테 세금계산서 같은 거 받겠죠, 여러분들? 줘요. 그렇죠? 그래서 저번에 한번 설명드렸지만 우리가 면세사업자도 세금계산서는 받을 수 있어요. 주지를 못하지만. 이렇게 10원. 그래서 일단 매입세액은 줬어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매입세 공제는 매출액이 과세가 돼야 매입세 공제해주거든요. 근데 면세사업자는 매출액이 과세가 돼요? 면세가 돼요? 면세가 돼요. 면세가 되니까 면세사업자는 매입세 공제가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면세사업자의 매입세액은 불공제가 된다라는 게 오늘 좀 중요할 거예요, 많이. 좋은 말 할 때 외워야 돼. 진짜 중요하다. 좀 이따가.
매입세 공제 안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B가 지금 얻고 싶은 이익이 400원이잖아요. 400원인데 B는 110원 주고 물건을 샀지만 10원을 안 빼주죠. 10원을 안 빼주니까 면세사업자인 B는 얼마 주고 산 꼴이에요, 이 물건을? 110원 주고 산 꼴이잖아요. 그럼 400의 이익을 얻으려면 10% 사업자인 C한테 500원이 아니라 510원에 팔아야 돼요. 맞죠? 510원에 팔아야 110원 주고 산 걸 510원에 팔아야 400의 이익이 남잖아요. 이해되시겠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면세사업자는 본인을 기준, 이제 B하고 C와의 관계에서는 면세사업자인 B가 매출자가 되는 거죠. 맞죠? 그럼 본인을 기준으로 매출세액을 계산하는 거고요. 그랬을 때 면세사업자는 네, 면세니까 매출세액이 없어요. 없으니까 요 C한테 510원에 팔 때 부가가치세는 징수하지 않겠죠. 여기까지 되셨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자, 근데 이걸 따져보면 만약에 면세사업자가 매입세액 10원을 부담한 걸 빼줬다라고 가정해볼게. 매입세액 부담한 10원을 이걸 매입세액 부담한 10원을 빼줬다라고 가정하면 B는 10원을 만약에 빼주게 된다면 100원에 매입한 꼴이잖아요. 100원에 매입한 꼴이니까 400원의 이익을 얻고 싶으면 500원에 팔았으면 됐었죠. 500원에 팔았으면 됐는데 이 10원을 못 돌려받다 보니까 판매 가격에 전가시킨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 510원을 면밀하게 분석을 해보면 요거예요. 전 단계에 돌려받지 못한 부가가치세 10원을 판매 가격에 전가시킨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510원을 분석해보니까. 아, 여기? 10원을 공제받았으면 100원에 매입한 꼴이잖아요, 여러분들. 맞죠? 그럼 400의 이익을 얻고 싶으면 500원에 팔면 되는데 10원 못 빼니까 10원을 판매 가격에 얹었단 말이에요. 아, 여기? 요게 이제 의제매입세 공제의 좀 취지예요, 약간. 됐고요. 그러면 이제 C는 면세사업자인 B한테 510원 주고 매입했죠. 어? 510원 주고 매입했으니까 500원의 이익을 내려면 소비자한테 1010원에 팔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 여기? 되셨죠? 그리고 C는 실제로 매입세 부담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으니까 매입세 공제는 안 돼요. 부담한 게 없기 때문에. 맞죠? 자, 그러면 이제 C는 소비자한테 1010원에 팔면 당연히 부가가치세 101원까지 소비자한테 걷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에 101원을 내야 되고 소비자한테 1010원에 팔 때 부가가치세 101원을 걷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그랬을 때, 자, 이거를 우리가 이제 분석을 해봤어. 분석을 해봤더니 여기 우리가 실제로 세무서가 걷어들여야 될 건 항상 과세사업자가 창출한 부가가치의 10%를 걷어야 되거든요, 무조건. 그럼 지금 과세사업자가 창출한 건 이 두 명밖에 없죠. 여기 A가 창출한 100원과 C가 창출한 500원 해서 600원밖에 과세사업자가 창출한 가치예요. 600원이. 이렇게 되시겠어요? 오케이? 표정이 안 좋으신데 또? 집중하시는 거 맞죠? 그래서 지금 국가가 이 국가의 의도다라는 게 뭐냐면 부가가치세법에 따르면 국가가 징수해야 될 부가가치세다라는 뜻이에요. 그럼 과세사업자인 A가 창출한 100원에다가 C가 창출한 500원 있죠. 그러면 과세사업자가 창출한 600원의 10%인 60원을 걷어야 되는 게 맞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여기까지 되셨어요? 근데 지금 얼마 걷어들였어요? A한테 10원 걷었죠? 그쵸? 걷었는데 면세사업자인 B한테 10원 안 돌려줬잖아요. 그럼 여전히 10원 걷은 거 여기까지만 보면. 오케이? 그리고 여기 C한테 돌려준 거 없고 C한테 101원 징수했잖아요. 그럼 총합 얼마 징수했냐면 111원 징수한 거예요. 맞죠? 그래서 국가가 실제로 징수한 부가가치세는 얼마냐면 111원이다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국가가 얼마를 더 걷어들였어요? 의도한 것보다 51원을 더 걷어들였단 말이에요. 51원을. 51원을 추가 징수한 거죠. 그러면 여기 보세요. 여기 C의 매출액 1010원 있죠. C의 매출, 이게 C의 매출액이잖아요. C의 매출액을 분석을 해봤더니 C의 매출액 1010원을 분석을 해본 거예요. 분석을 해봤더니 C의 부가가치 500원이죠? 위에 있는 게 부가가치거든. 여기에다가 B의 부가가치 400원. 근데 이 B의 부가가치는 면세사업자가 창출한 가치예요. 맞죠? 그 다음에 C, A의 부가가치 100원. 맞죠? 여기에다가 이 A가 냈던 10원을 누구도 못 돌려받았잖아요. 그죠? A가 냈던 10원을 B도 못 돌려받고 C는 부담한 게 없으니까 안 뺐고. 그죠? 그걸 소비자한테 전가시킨 거잖아요, 여러분들. 오케이? 예. 그래서 여기 누구도 못 돌려받다 보니까 A가 냈던 10원, 이 10원은 부가가치세인 거죠. 부가가치가 아니라. 맞죠? 부가가치세.
10원. 요렇게 구성이 돼 있단 말이에요. C의 매출액이. 그래서 지금 C가 101원 낸 게 여기잖아요. C가 101원 낸 게 본인의 매출액 1010원에 10%인 101원을 냈단 말이에요. 맞죠? 101원? 오케이? 표정 안 좋다. 그냥 안 할까? 하지 말까? <laughs> 그래서 내가 그랬잖아요. 여기 그냥 아이고 이러면 아이고 안 할게 어려워해서 그냥 설명드리면 왜 저딴 걸 하는 거야? 라고 이제 설명하시고. 그냥 할게요. 자, 그리고 그러면 C 본인의 부가가치가 500원이에요. 그럼 500원의 10%인 50원. 그 다음에 400원의 10%인 40원. 그 다음에 여기에 10%인 10원. 여기에 10%인 1원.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맞죠, 여러분들? 근데 보세요. 그럼 우리가 원래 부가가치세는 본인이 창출한 가치의 10% 사업자, 본인이 창출한 가치 10%만 내면 되거든요. 그럼 C는 본인이 창출한 가치가 500원이잖아요. 맞죠? 500원이니까 500원의 10%인 50원만 내야 돼, 원칙은. 50원만 내야 되는데 지금 101원 내고 있잖아요. 맞죠? 요걸 분석해 보니까 이 400원은 면세 사업자가 창출한 가치죠. 어? 면세 사업자가 창출한 가치를 C가 또 내고 있는, C가 내고 있는 갑자기. 그리고 요 100원 있죠. A의 부가가치 100원에 대해서 10% 곱한 10원은 세무서에 A가 이미 갖다 냈어요. A가 갖다 냈는데 다시 C의 매출액에 포함돼서 한 번 더 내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요거 우리가 이건 이중과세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이중과세, 이거 면세사업자가 창출한 가치는 과세하면 안 돼, 원래. 근데 과세가 된 거예요. 됐고. 그 다음에 이 10원은 A 부가가치가 아니라 부가가치세예요. 부가가치세니까 요것도 과세하면 안 되는 거예요. 과세하면 안 돼. 근데 이게 왜 과세가 됐냐면 누가 10원을 못 돌려받으니까 이중과세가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분석해 보면 여기 이런 거 보지 마세요. 우리가 이 51원을 분석해 봤더니 환수 효과라는 게 있고 누적 효과라는 게 있어요. 환수 효과 듣고 버리세요. 환수 효과는 면세사업자가 창출한 부가가치에 대해서는 과세하면 안 돼요. 안 되는데 과세가 된 걸 우리가 환수 효과라고 해요. 시험에 안 나와요. 맞죠? 그냥 이거는 어쩔 수 없이 과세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이중과세 있죠, 여기. A가 창출한 가치 100원에 10%인 10원? A가 이미 냈는데 C가 또 내고 있는 거고.
맞죠? C가 또 내고 있는 거고 A가 냈던 부가가치세 10원은 부가가치가 아니라 부가가치세잖아요. 부가가치세 10원에 다시 10%는 1원 해서 총 11원은 뭐냐면 우리가 이중과세다라고 해요. 맞죠? 그럼 이중과세는 해결해야 돼, 반드시. 그럼 이중과세를 해결하려면 아까 누구도 10원을 못 돌려받았으니까 10, 여기 C의 판매 가격에 전가가 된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 이중과세 효과를 제거를 하려면 누구한테 10원을 빼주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시겠어요? 누구한테 10원을 빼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 뭐냐면 이 C가 실제 한번 해보세요. 보시면 당연히 B는 10원 못 돌려받아야 돼요. 면세사업자니까. 그리고 실제로 C는 매입세 부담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는데 10원을 누구한테 빼줘야 이중과세가 해결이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실제 사실은 C는 B한테 510원 주고 샀죠. 맞죠? 510원 주고 샀는데 얘를 어떻게 의제를 하냐면 C, 네가 B한테 준 510원은 요 500원과 부가가치세 10원으로 보겠다 간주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세요. 실제로는 C는 B한테 510원에 매입했죠. 매입세 준 적 없어요. 준 적 없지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준 적 없지만 이렇게 해봐요. 이걸 의제하는 거, 의제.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C 너는 B한테 510원을 준 게 매입액 500원과 부가가치세 10원을 준 걸로 간주하겠다라는 거예요. 간주. 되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러면 이제 C는 B한테 매입세액을 줬죠. 매입세액을 줬고요. 이 매입세액 10원을 너한테 빼주겠다라는 거예요. 매입세 10원 실제는 안 줬어. 안 줬는데 이중과세는 해결해야 되니까 C, 네가 매입세액을 준 것으로 봐서 빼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잘 보세요. 그래서 C한테 10원을 빼줘요. 그럼 10원을 빼주면 C는 얼마 주고 매입한 거예요? 500원에 부가가치세 10원 준 거잖아요. 이렇게 의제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C한테 10원을 빼주면 C는 500원 주고 매입한 꼴이잖아요. 맞죠? 그럼 500원의 이익을 얻으려면 소비자한테 1000원에 팔면 되는 거예요. 맞죠? 매입세 10원 빼주면. 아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소비자한테는 얼마만 거두면 되냐면 1000원에 팔았으니까 1000원에 부가가치세 100원을 거두면 되는 거잖아요. 됐었죠? 그럼 C는 소비자한테 100원을 걷어서 실제로 101원 내는 게 아니라 100원만 내면 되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되셨어요? 안 좋으시다. 해야지. 그래서 이렇게 할게요. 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하게 되면 세무서가 이제 걷어들인 건 얼마죠? 이 의제매입세 적용한 거예요. 지금 의제매입세액을 적용하면 이 A가 냈던 10원 있죠? A가 냈던 10원을 C한테 빼줬잖아요. 빼줬으니까 이 10원이 이제 과세 안 된 거예요. 안 됐고 이제 세무서는 100원만 걷어들인 거예요. 100원만. 이제 100원만 거둔 거잖아요. 의제매입세액을 적용하면 100원만 걷어들인 거예요. 아이, 오케이. 그러면 뭐는 해결한 거예요? 요 이중과세 제거한 거예요. 40원만 더 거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중과세를 제거하기 위해서 의제매입세 공제라는 걸 만들어낸 거예요. 알죠? 그래서 일단 외우시게 그러면 저 힘드시면 그래서 이렇게 잡으세요. 이렇게 과세사업자가 면세사업자 이렇게 매입하죠. 중간 단계에 면세사업 껴있는 거예요. 중간 단계에 면세사업자 여기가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홈플러스. 맞죠? 홈플러스 밀가루. 맞죠? 홈플러스한테 누구로 갈까? 여기 파리바게트 밀가루 사와야 빵을 팔 수 있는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여기 면세사업자인 홈플러스, 물론 홈플러스 완벽하게 면세는 아니에요. 그래서 밀가루를 사와가지고 얘가 이제 파리바게트가 빵을 판 거예요. 맞죠? 그러면 실제로 매입한 건 매입세액은 없어요. 매입세액은 없지만 매입세액이 있는 것으로 간주해가지고 우리가 공제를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셨어요, 여러분들? 일단은 그래서 여러분 요거 기억하시면 돼. 의제매입세 공제는 중간 단계 면세사업자가 있고 이 C가 주인공이에요. C가 지금 10원을 공제받은 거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렇게 10% 과세사업자가 면세사업자한테 면세재화를 매입하는 거예요. 면세재화를 매입해서 다시 과세로 팔았죠. 이때만 의제매입세 공제를 해주겠다라는, 주로 음식점이 요거 많이 되거든. 그냥 음식점은 과세사업자예요. 근데 음식점은 주로 면세 농축수입 사물 같은 거 많이 사오잖아요. 맞죠? 그걸 다시 소비자한테 팔면 소비자가 부가가치 부담 많이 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의제매입세 공제를 해주겠다라는 겁니다. 항상 여기 할 때마다 안 좋아요, 표정이. <laughs> 전 충분히 이해.